안녕하세요. 오늘은 듀오 showdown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린아웃이 다섯 명이야 max야. 그 max가 꽉 찬.
야 기예환.
네?
넌 니, 니 팬, 어, 나, 나, 너, 너랑 팀하고 싶어.
아, 그래?
나는 잘해주고 싶어.
너는, 야, 그러면 너 잘하는 팀이랑 해라, 사르벤. 잠깐만.
어이?
아니 너는 잘하잖아.
기예환 우리 뭘로 할래?
야, 근데 우리, 그러면 너무, 이거 밸런스가 너무 안 맞은데?
아
우리 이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거 이은지를 김채광이랑 같이 되면 아 이은진이 잘하니까 김채광이랑 같이 컷.
야, 최강, 최강, 최강이 괜찮게 하는데?
나를 왜 여기다 끼세요 임마. 아.
아, 그러면 AI 한 명 더?
잠깐만 우리 둘이 이렇게 팀이야?
어. 야, 기예환, 나 뭘로 할까?
응. 어, 우리, 너는, 어, 잘하는 에드거로 해.
오케이.
야 잠깐만 이렇게 다른 거야?
아니, 사르벤테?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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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아, 왜, 왜, 이렇게 불만이.
잠깐만 이 우리 둘이 김채원이랑 나랑 팀이지?
어, 다녀가죠.
커리스네.
다녀와지.
그러면 두 명 두 명 두 명.
야!
내가 캐리해준다, 사르벤테. 야, 야, 채팅 봐봐. 내가, 제, 자기가 캐리, 캐리해준대.
어, 그러면 에드거 이겨봐라. 에드거가 얼마나 센데.
아, 자기 캐리한다고 사등, 사등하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얘 퍼인다고 한번 말해볼까? 에드거한테는 셸리지.
에드거한테 셸리라고? 야, 야, 너 에드거 하지 말아봐, 잠깐만. <laughs> 야, 그러면,
야, 아니, 야, 나 뭐 20, 28랭크잖아.
야, 근데 셸리한테는 좀. 아, 아무튼 시작합시다. 유튜브 길이 영상 길어집니다.
야, 이거 뭐 대리 말고 다른 걸로 해봐.
빨리 가요.
오케이.
갑시다.
덤벼, 이래.
야, 이거 인- 이제 진짜로 가는 거야.
에드거라지.
이거 영상 찍는 거야.
야, 애, 아, 아, 왜 이연에 왜, 왜, 아, 이거 셸리냐?
이거 영상 찍는 거야, 이거. 영상 찍고 있으니까 너의 실력을 보여줘.
그, 오, 그, 오케이.
이거 먹어야지.
오, 잘 먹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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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아, 아, 나, 나 치킨 같은 거 잘 먹어. 아, 어, 어? 아, 일단 AI 컷이지.
오, 잘 가.
오케이, 이러면 우리가 유리해.
야, 야, 근데 이거는 조심해라.
아? 아, 내, 내 대릴인데?
어, 뭐야, 깜짝, 깜짝아, 이씨. 죽여.
으아! 으아!
친구네?
어, 잠깐만!
얘네들이 여기 없고.
일로 와.
안 돼!
어?
안 돼!
아! 아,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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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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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채, 야, 김채가 일로 와봐.
아, 방심. 야, 김채강 일로 와.
일로 와.
어, 인성, 아야, 아야, 그게 아니라. 어, 일단 피해주고, 오, 피하는 거 잘했어요.
이게 내 컷.
오, 좋았어. 이제 쟤만 잡으면 돼. 최강이만.
일로 와. 어, 깜짝아, 씨. 아이씨.
오, 잠깐만, 잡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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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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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갑자기 봐주네?
야, 야, 너 거기 맡아. 어, 때려봐, 탱 안 돼.
잘 가.
역시, 이거지.
짝짝짝짝짝. 아, 야, 이, 이, 우리 우리 팀 하지 말자. 우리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야, 우리 팀 해?
야, 팀 바꾸지 마.
A, 아, 야, A가 야, 우리
어, 어, 그, 그 태양이, 그, 그 태가 바꾸지 마.
에, 팀 바꿔두기.
팀 바꿔 둘이.
아, 아, 싫어. 바꾸지 마.
야, 너 사르벤테랑 할래?
아니.
그래? 아, 야, 그러면 emotional. 아, 야, 그러면 어, loser 잘하거든.
잠깐만, 이안이 비비했는데? 소 죽였어.
어차피 비밀 거야.
야, 비비에 또 에드코트에서 상대 안 돼.
어, 근데 상관.
이건 억까지. 왜 갑자기 억까요?
저러실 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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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자, 이제.
누, 아, 왜 억감입니까?
왜 아까?
아,
에드거 있대요. 에드거 이기는 캐릭터 있는데.
어, 그래?
아, 밸런, 밸런스가 안 맞다는데?
템도 내가 이길 수 있는데.
아, 그러면 팀을. 아, 나 오랜만에 얘랑 하고 있어가지고 얘랑 해야 되는데.
좋아. 고고.
야, 잠깐만, 팀을 바꾸자. 잠깐만요. 팀 바꾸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예환.
아, 뭐가 죄송한 거죠? 어? 우리 MVP 나왔다. 이 영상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뼈!
가자!
아뼈! 갑니다. 우리 사르벤테님이 얘기하신 말씀을 꼭 듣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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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예, 시작하자.
예? 제 친구 원하는 대로 합시다 이제. 이제 제 친구가 곧 가야 됩니다.
눌러, 김.
맞지?
야, 김태가 빨리 눌러!
최강아 눌러줘. 너 안 누르면 이제 이제 일단 10 10초 세고 추방 어 10 9 8 아 하지 마자.
야, 욕했다, 방금.
Go go.
욕했어, 욕했어.
아 이거 이거 그냥 얼른 go go. 얼른. 아 오케이. 팀 그냥 팀을 일단 똑같이 합시다.
아니, 왜 자꾸 욕하는 거야? 어. 아니, 욕, 그, 욕하면 미친놈 아니야?
이름 이름 이름
나, 이 유튜브. 이름. 야, 태강아. 응. 예원이.
문제고. 야 최강아. 오케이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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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아 오케이 두 번째 판은 뭐 누가 이기겠습니까?
가. 나는 에드커 했어. 오, 잠깐만, 야, 잠깐 대키했는데?
오티스 제키.
야! 저 에드거는 내가 이기지.
야 잠깐만 비비가 밀고 갑 그리고 에 어 그 뭐야 누구냐? 아니 비비가 아니 비비가 밀고 그 그 뭐야 제키가 갑자기 또 끌어내고 우리를 치는 거지. 아 야 저기 조합 좋은데.
아, 얘네들.
야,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아, 저 개새. 아, 저 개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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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어, 뭐야?
오, 이- 어 잠깐 이, 이 얘는 죽었어?
야, 그럼 AI가 남았는데?
어 뭐야 아이씨 깜짝아.
뭐야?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딨냐, AI? 아, 저기 있다. 어, 뭐야, 여섯 개나 먹어? 야, AI가 2등 할 줄이야? 야, AI가 2등 하면 님들 AI 수준보다 더 낮은 건데.
어딨냐 한 명?
그래서 이제, 이제 작전을 짤 건데, 먼저 AI를 먼저 죽여야 돼. 그러면 우리가 강해지면?
아 김채강 테, 트로피 올리러 간대.
아, 그래?
왜?
난 기분 나빠서 나가는 거 같은데.
아 그럴걸.
그래?
오 스피크. 컷?
오, 잘했어, 잘했어.
나도 올리러 갈까?
나이스!
얘들아 우리 트로피 올리러 갈까?
아니요.
우리 clean out clean out 하면 안 돼.
아니요.
우리 우리 클린 아웃 할까?
아, 클린 아웃? 요거 말하는 겁니까? 다섯 명이네.
트로피 올리자. 클린 아웃 하자. 클린 아웃 하자.
아 좀 가라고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와.
그럴까?
요거 하고. 야, 너희들, 너희들 가.
하지 말라고!
이렇게 가. 야, 이렇게 할까? 근데 유튜브 네가 올리는 거임?
야 2대3으로 가자.
이... 야, 이렇게 갑시다. 아이, 깜짝아. 잠시만 영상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싸운다니까.
하지 말라고!
야, 우리, 우리 뭐 할래, 뭐 할래?
어, 조용히 해.
왜?
나 뭐 할까?
어, 그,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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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가 만든 거 파이팅 하자.
파이트, 오케이.
야, 우리 팽으로 하자.
팽?
어.
아, 내 팽 자신이 별로.
너 어제, 어제, 나 죽, 어. 너 근데 어제 근데, 어, 근데 나 어제 니 영상 봤는데 재밌더라.
아, 아, 예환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라.
했어.
만약에 안 하면, 어, 당신의 얼굴은 두루루루루루 사르벤테가 정합니다.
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아니야.
보고.
아퓨! 아, 진짜. 뭘 좀 안 해, 우리. 아, 우리 친구가 뭘 좀 안 해.
요즘 <laughs> 안 눌러. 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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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는, 아이.
어, 됐다.
야, 우리 친구가 뭘 좀 안 해.
야, 애들고 두 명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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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드거 두 명?
아, 그 개새, 새끼들.
뭐라고?
아니야.
아, 에드거 두 명.
와! 야!
고맙다. 아, 잠깐.
어?
제 인터넷 안 된다.
어딜 가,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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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갑자기 나갔어. 나 왜 갑자기 나갔어?
오! 아!
아, 우와, 또!
야, 애기다 일로 와.
뭐야, 쟤! 야, 저 MVP인데?
이 자식이 MVP들.
어, 아, 이거 이겼다!
어? 어?
안 돼!
아,
와, 왜, 기모 뭐야? 개 잘해.
이거지?
야, 아, 아.
気持ち? 어? 잘 가라. 잘 가. 아, 아, 에임 제로?
야, 와서, 어, 오, 오면, 오면. 가르친다, 바로 오면.
이러시.
뭐하냐, 이 바보야. 와!
아이,
너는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너무 쉽고.
너무 쉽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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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탱이 너무 두 명이니까 또 넘어가나?
야, 다, 다 에드거 하자.
응?
야, 다 에드거 할래?
에드거?
야, 사르벤테 에드거, 에드거 있음?
나 에드거 있지.
아니, 사르벤테.
나 사랑한테 에드거 없어.
아, 그래?
나 이제
아니, 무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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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어, 111조인데 에드거 없냐?
아, 그러면, 다 셸리를.
지금 어, 지금 뽑을 어 어디서 뽑? 어 지금 재미있어야 되는데 임마.
아니, 무속이
야, 그러면 한 명 더 불러야 되는데, 한 명 더?
한 명.
야, AI로 해.
뽑아라.
AI? 야, AI는 아까 그냥 가잖아, 어떡해.
알았어, 그럼 이렇게 하자.
아, 또 2대2? 야, 근데 2대3 해도 우리가 이기잖아.
이래서 하면 또 우리 이기긴 하지. 한 명 더 불러라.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이, go go.
켈리.
아, 뭐야, 이 사람 누구야?
아, 그냥 해, 그냥 해. Go go.
Go go, go go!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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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야, 너? 야, 야, 니가 안 눌렀는데?
잠깐만, 이거 왜 안 되냐?
가자. 그래. 과연?
응원 베이비.
아, 잠깐만, 에드거야. 잠깐, 패.
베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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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오케이. 저, 저, 저거 무시해주면 됩니다.
가자.
여러분들 저런 거는 무시해주세요.
어, 가자, 씨. 어, 어, 이겨내.
난 쟤부터 잡읍시다.
뭐해? 뭐해? 어, 그거 자가. 어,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어. 아, 이, 이, 이런, 이런 게 에이, 에임 제로인가? 오.
웃겨? 이게 웃겨?
어.
어떻게 하면 되죠?
아! 안 웃겨, 씨.
안 돼! 살려줘야 돼.
어! 컷.
오, 야, 너, 재- 야, 너 재밌어?
컷. 어, 아, 아.
어.
어?
제, 어, 오, 잠깐만, 미안. 오, 야, 야.
어, 야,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어, 어, 어? 야, 야, 지고 있으면.
아, 개, 아이, 개.
안 돼, 인터넷! 오요!
오케이!
오!
오케이!
오, 잘했어, 잘했어. 도망쳐, 도망쳐.
이게 바로 페이. 이게 바로 25랭크, 아, 뭐하냐?
그니까, 나 뭐하냐, 아니.
아, 니, 아, 야, 잠깐만, 얘 복수해줄게, 내가.
오케이.
야.
어, 잘하네.
야, 야, 너 죽으면 안, 아.
아! 죽여! 죽여! 어딨어? 야, 걔 일곱 개야.
컷!
아, 다, 아, 다섯 개네, 일곱 개가 아니라. 야, 우리가 이기는데?
어, 맛있다, 야.
아, 깜짝아, 씨. 어?
어, 어, 잠깐만. 나, 나한테 온다, 저거?
어? 하이퍼 차지!
오케이!
우와.
오케이, 이게 바로 팽이 힘이다.
대, 대박.
야, 저 애들 죽여, 빨리.
야, 몇 개 이거 야.
어, 얘 뭐야?
아! 야, 죽여!
아!
와, 7 킬 대박.
7kill 했어. 나 혼자서 7kill, 와.
예환아, 구독하, 아, 아, 감,
고맙다고 말해봐.
아, 감사합니다. 우와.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한번 가볼까, 가볼까? 제 이제 구독자가 33명이 돼야 되거든요. 어, 뭐야?
아!
구독자 안 늘었는데? 오히려 한 명 줄였어. 줄었어.
팽 그만 하삼. 너희들도 그
야, 구독자 내려갔는데? 어제 32명 아니었나? 32명이었는데?
에이?
아니, 오- 아니 50 넘었잖아.
예?
63 아니 50 아니 6, 6, 63 구독자였잖아 너.
아, 내 딴 채, 아, 내 딴 채널 구독했다, 저 형아. 아니, 저 형아래.
야, 또 시작, 이제 시작하자.
어, 와, 450 view.
맞아. 야, 얘네들 팽 안 하는데?
가자.
끊어. 와, 450 view 대박. 잠깐만, 이제 들어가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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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빨리 눌러. 나 거기 가야 되는데.
야, 이번엔 우리 딴 캐릭터 하자. 야, 얘들아, 딴 캐릭터 하자. 야, 딴 캐릭터 해.
아, 그, 아, 그, 그, 그만 된.
아, 야 너는 왜 탱해?
아, 나만 하는 거야.
아, 너 에드거 해.
아, 애들 가면은 좀 곤란한데.
아, 괜찮아. 에드거로 이길 수 있어.
야, 우리 애, 야, 나 28링크짜리 뭐야. 야, 기회원.
응?
이게는 셸리야.
뭐라고?
이게는 셸리야.
셸리야? 괜찮아.
어.
어차피 괜찮아.
아, 고고 빨리 눌러. 네가 안 눌렀어. 이 바보야.
아, 사르벤테 피하면 돼.
야, 저 에드거전은 내, 내가 이긴다.
여러분들, 이제, 이제.
나, 나 무려 골드 2야. 말라이.
어?
아까비! 아, 때려!
안녕, 귀요미. 어, 잠깐만.
아, 뭐야, 야.
으아! 오, 복수 고맙. 아, 복수 가, 감, 감사. 감사합니다.
아, 오지 마.
일로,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우리 귀요미.
와, 와, 아따. 잘 가!
저거 실수로 썼잖아. 아, 일로, 일로.
야, 나, 나, 아,
안 돼!
야, 이걸 놓치다니.
아, 개! 아, 개! 개! 개!
오이씨.
살려주세요! 아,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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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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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온 새끼 죽여.
어. 레온 새끼요?
아, 나 네 친구지? 오, 고마워. 야, 너 일로 와.
아이, 저거 과제실.
일로 와.
우와, 이거를!
오!
아이씨.
나이스! 컷!
어!
역시 에드거.
와우.
나 브롤스타즈만 시작하기만 하면 계속 소리 지른다니까.
역시 에드거지.
나 브롤스타즈만 하기만 하면 소리를 질러. 이게 내 특징이야.
아, 그래? 그럼 불을 하지 마세요. 어, 한 명 나갔다.
야, 이, 얘 2대1로 하자.
야, 나, 이제 로블 하실?
로블? 이거, 이거, 이거 딱 한 판만 하고 로블로 해도 돼?
야, 그러면, 사르벤테가 자신 있는 로블 게임 하나랑 해서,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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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그 영상에서 내, 음, 음, 내 소리도 들렸어?
어?
내 소리도 들렸냐고. 그 영상에서 내 뭔데 소리.
다, 소, 다 들렸지.
그거 지워.
예?
그러면 왜 통화해?
제 작전 짜려고요?
통화 아니 통화할 때는 통화할 때는 영상 찍지 말고 그냥 하자.
아, 내가 영상 찍는다고 말을 했어요.
야.
아우, 빠따 빠.
야, 그러면 사르벤테.
응, 지워.
아, 진짜. 야, 자신 있는 로블, 로, 로블 게임 하나. 그, 그, 로, 자신 있는 로블 게임 하나, 우리랑 대결하자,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로블?
로블 게임, 자신 있는 게임 하나.
아니 근데 나 이거 같이 해주면 안 돼 이거?
어?
나 먼저 참가해봐. 이거 재밌는데
아니, 그니까, 로블을 하는데,
네 명이 네 명이 인원이야. 이거 그때 그 boba shop 아니고 그, 그 보바 캐 카트 카페 아니고 the boba shop 이거 할래? 나 먼저 참가해봐.
아니, 보바샵이 아니라, 대결을 하자고. 네가 좋아하는 게임 하나 해가지고 대결을 하자.
이거는 싸우는 게임 아니라 이거 탈출하는 게임인데 한번 해봐. 해줘 같이 해.
탈출하는 게임? 알았어, 팀으로 하- 가자. 야, 너 새로운 계정 만들었지?
응.
아, 이름 뭐야?
음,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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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72.
에이. 네가 나한테 친추 보내라.
어 이름 뭐야?
이름? 어, 은진한테 물어봐.
잠깐만, 새- 새로운 기술 만들어. 그러면, 어, 나 해키 다녔어.
미안해. S 그 다음에는 뭐였어? S 그 다음에는
S H
S H O D J
D J S K
S K 보냈어.
그 다음에 SSK.
보냈다고.
개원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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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한테 보냈어.
보냈어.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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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72.
어.
아,